이거 뭐 한자, 이 동북아시아 한자 문화권에서 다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. 예. 이런, 이걸로 행, 행서를 많이 썼다. 그래서 모양을 이렇게 다른 모양도 제가 소개시켜 드립니다. 자, 또 필순이 좀 달라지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죠. 여기서는 한 번에 받아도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끊어서 이렇게, 이렇게 쓰세요. 그리고 입구를 다 연결하려고 마시고 이렇게 끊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만 다시 연결해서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다. 멈춰도 되고 살짝 빼도 되고. 예. 자, 그러면은 이 해서보다는 좀 짧아지죠. 예. 물론 더 길게 쓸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되면 너무 산만해지니까 방지하기 위해서 좀 짧게 씁니다. 자, 맛볼상. 예. 자, 뭘 맛보냐? 똥을 맛본다. 똥분. 아, 이자 아주 재밌는 글자예요. 자, 이제 쓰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.